도사님, 도사님한테 여러 사람들이 찾아오는데요.
네. 네.
기가 센 사람이 와도 점사가 나오나요?
네. 전 나옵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기가 세다라는 거는 이제 어, 몇 가지 이제 부류가 있는데요. 성격이 센 사람이 있고요. 그냥 기운이 센 사람이 있고, 세 번째는 귀신이나 뭐 뭔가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해서 기가 바뀌어서 센 사람이 있어요. 성격이 센 사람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, 쉽습니다. 그 사람들은 일단은 노골적으로 생각을 해요. 어떤 마음으로 가냐면 그냥 무조건 상대를 눌러야 돼요. 그러니까 성격이 센 사람들 중에는 이제 좀 뭐 힘께나 센 사람도 다 포함이 되는데요. 이럴 때는 우리가 그냥 그 상대방을 점사를 봤었을 때 어차피 그 사람의 기분에 좌우되지 말고 그냥 신령님이 알려준 대로 점사 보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기싸움 할 필요가 없죠. 그리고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우리한테 시비를 걸려온 게 아니라 원래부터 성격이 센 거기 때문에 무시하고 그냥 신령님 알려준 대로 말씀하면 됩니다. 문제는 기운이 센 사람들은 그거는 이제 약간 순화해서 이제 보면 되고요. 세 번째가 이제 문제죠. 귀신이 다닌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비를 걸려고 합니다. 이거는 기가 센 사람 중에서 가장 아, 악조건인 상황인데요. 이럴 땐 어떻게 봐야 되냐. 우선은 딱 보면 이제 귀신이 뒤에 서 있거나 몸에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장군님을 먼저 청합니다. 장군님을 청해서 굉장히 센 귀신일 것 같으면은 굉장히 그 장군님을 두 분 정도 부르고요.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갖고는 뭐 허접 귀신 정도 된다. 그러면 한 분 정도만 부르면 돼요. 그러면은 일단은 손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잠깐 이, 삼 분 정도 있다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눈을 감고 장군님을 청한 다음에 이제 장군님이 앞에 딱 서서 여기다 배치를 이제 딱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장군님하고 귀신하고 대치가 된 상황이에요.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장군님한테 말씀드려야 돼요. 너무 세게 힘을 발휘하셔서 귀신을 쫓으면은 안 됩니다라고 얘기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귀신이 있는 사람이 뒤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점사를 볼 때 이런 귀신이 있다 하면서 생김새를 얘기하면서 그에 맞는 뭐 방법이라든가 솔루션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, 장군님이 만약에 힘을 엄청 세게 발휘해서 귀신 쫓아냈다 쳐봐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눈을 딱 떴을 때 이제 귀신이 없단 말이에요. 점사 볼 때 아까 귀신이 원인이었던 거가 있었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이거는 뭐 애매한 그냥 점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꼭 명심해서 장군님한테 너무 힘을 발휘하셔서 쫓아내지 마십시오라고 한 다음에 대치한 상태로 하게 되면 귀신이 아까 전에는 내가 사람인 줄 알고 신령님이 계시지만 기가 센 척 하려고 폼 잡고 막 이랬, 이랬었단 말이에요. 근데 장군이 딱 대동하는 순간 이제 자기가 순간적으로 목이 날아갔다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눈을 깝니다.
눈을 깔고 아까 전에 기세등에 서 있었는데 조신하게 옆에 남자들 여자들 귀신들이 앉아요. 그리고 눈은 절대 안 마주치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. 쫄아가지고 뭐가 날아갈까봐. 그렇게 해서 이제 점사를 보게 되면 충분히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가 센 사람이 왔다 하더라도 점사 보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. 그게 참 오묘한 게 무속인이고 오묘한 세상이 신령님 세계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기가 센 사람이 오신다 하더라도 전혀 점사가 안 나올 수가 없고 더 잘 나온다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